안녕하세요, 칠봉이 팀장입니다. 칠봉이가 오늘 사면 미친 급등이 올 특급 베스트 종목을 준비했습니다. 무조건 저점 매수 기회, 그리고 전고 돌파 임박인 이런 추세와 광기에 폭등이 올 특급 세 종목을 오늘도 가지고 왔어요. 마찬가지로 자, 여기를 한번 보세요. 코스피가 사상 첫 4800선을 돌파하면서 이제 5000선이 바로 눈앞 고지에 나타났습니다. 이에 따라서 코스피 주가 지수를 여기를 한번 보십시오. 마찬가지로 올라갔다 빠졌다 올라갔다 빠졌다를 반복하면서 파동이 줄어들면서 마찬가지로 이 전고를 뚫고 강하게 엄청난 시세가 도출이 되었습니다. 코스피 주가 지수가 이제 또다시 5000포인트가 어떻게 된다? 얼마 안 남았다. 무조건 갑니다. 이에 따라 키 맞추기를 하는 코스닥 주가 지수도 여전히 마찬가지로 파동이 줄어들다가 여전히 지금 이 자리 950포인트에 머무르고 있는 가운데 이것도 또다시 뚫어버리면 코스피 키 맞추기 하러 올라가는 시세가 도출이 될 겁니다. 그러니 이렇게 파동이 줄어들다가 역시나 이 자리에 놓을 때 지금 주가가 얼마나 좋습니까? 이런 가운데 마찬가지로 로봇주들 추세가 굉장히 좋지요. 사면까지 휴림 로봇까지 유진 로봇까지 이렇게 두야호를 외치면서 완벽한 폭등 시세를 보여주고 있는 가운데 마찬가지로 삼성전자가 전고점을 뚫고 엄청난 신고가의 흐름, 그리고 마찬가지로 SK하이닉스도 마찬가지 똑같이 전고점을 뚫고 이렇게 엄청 강한 시세가 도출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무조건 최근 들어서 가장 크게 올라간 뉴로메카, 유진로봇, 휴림로봇이 금요일장에서도 엄청난 거래량과 함께 엄청난 시세의 폭등이 나타났습니다. 그만큼 강하다. 뉴로메카도 여기를 한번 보셔라. 결국에는 주가라는 것이 이 고점에서 빠지고 이걸 다 회복하는 상승이 나타나면 무엇입니까? 굉장히 힘이 강하다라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 전고점을 뚫어버리면서 역시나 강한 추세가 이렇게 쭉쭉 나타났습니다. 이런 가운데 장대양봉, 장대양봉, 장대양봉 폭등에 따른 엄청난 시세가 지금 이렇게 나타나고 있는 것들이 무엇이야? 바로 로봇주입니다. 그러니 칠봉이가 이렇게 1월 12일 날 분명히 말씀드린 로봇 대장주 주가 전망 보셔라. 숨겨진 저점 매수 기회를 잘 잡으셔라. 폭등의 비밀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린 뉴로메카 역시나 뭐라고? 장대양봉 일촉즉발이다. 이렇게 말씀드린 파동이 마찬가지로 응축이 되고 있잖아. 전고를 뚫으려고 이렇게 시도를 하고 저점은 높여주고 있잖아. 그런 가운데 이 영상을 잠깐만 복귀해 보시면 건데, 자, 이 종목에 따른 마찬가지로 어떻습니까? 잘 이걸 한번 보세요. 이렇게 파동이 오르락 내리락 하다가 마찬가지 요것을 딱 끝나는 이 지점 저점이 높아져 가고 마찬가지로 전고를 딱 뚫어버리는 이런 시세가 도출이 되기 전에 매수 찬스를 안겨가셔야지. 저점은 계속 올라가면서 수렴으로 갈수록 폭은 좁아지죠. 돌파되는 구간에 섹터의 분위기, 로봇 섹터 굉장히 좋습니다. 종목 재료가 가장 중요합니다. 이에 따라 돌파하고 추세 홀딩에 따른 이런 중요 포인트까지도 안겨갈 바로 이런 변동성 축소 패턴을 잘 보시고 이렇게 칠봉이가 말씀드린 명확한 1월 12일 날 뉴로메카 결국엔 바로 이날이지요. 이날 1월 12일 날 이럴 때 마찬가지로 이렇게 완벽한 패턴과 장대양봉의 무엇이다 일촉즉발이다 말씀드린 뉴로메카가 역시나 강한 추세로서 이렇게 완벽한 시세가 4일 동안 도출이 되었습니다. 이런 뉴로메카가 바닥권부터 칠봉이가 말씀드리고 나서부터 이 고점까지 무려 100% 시세가 명확하게 도출이 되었습니다. 이런 가운데 칠봉이가 이렇게 영상을 올려드려서 칠봉쌤 뉴로메카 폭등했어요. 아침부터 대단합니다. 저도 감사합니다. 폭등 폭등 감사합니다. 역시나 말이 필요 없는 폭등 예언 믿고 갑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감사하지요. 이런 가운데 마찬가지로 주말에도 칠봉이가 이렇게 열공하면서 전종목 이런 추천하는 종목 실패는 몇 개 안되고 확률이 94% 이상이다. 원익홀딩스 저점부터 잡아드렸지요. 클로봇 폭등 SPG 로보티즈까지도 다 안겨드렸습니다. 그러니 이렇게 칠봉이가 명확하게 추세가 딱 시작되면서 전고점을 명확하게 딱 뚫어버리는 시세가 나타날 때 이럴 때 의미 있는 상승이 도출이 되지요. 그러니 칠봉이가 1월 14일에도 이렇게 로봇 대장주 외인과 기관의 수급이 굉장히 좋습니다. 저평가입니다. 이렇게 말씀드린 어떠한 종목입니까? 장대양봉이 나와도 또다시 장대양봉이 땅땅 꽂혀버리는 이런 시세가 도출이 된다. 이에 따라 유진로봇이 전고점을 뚫고 장대양봉이 딱 나와도 또다시 장대양봉 장대양봉 내리막 신고가가 도출이 되었습니다. 이러니 칠봉이가 우리 유튜브 채널에서 디에스경제속보 채널에서 누구보다 발빠르게 속보로서 전달을 드리면서 차트를 통해서 명확하게 장대양봉 땅땅 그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실시간으로 이렇게 맥점을 잡아드리면서 이 유진로봇도 마찬가지 저점 부근부터 말씀드린 시세부터 지금까지 60% 넘는 시세가 도출이 되었어요. 그러니 칠봉이 믿고 따라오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우리 가족분들, 칠봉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 우리 디에스경제 속보에서 누구보다도 발빠르게 20만 채널입니다. 완벽한 폭등이 나올 종목분들 실시간 매수 타점까지 칠봉이가 운영하는 무료 공부방 이 링크 하나만 딱 클릭하시면 바로바로 3초 만에 입장이 가능합니다. 의여 빨리 들어오셔가지고 명확하게 유진로봇을 우리 무료 공부방에서 1월 14일 날 오전 8시부터 이렇게 명확하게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는 완벽한 타점을 통해서 말씀드린 유진로봇 어떻게 돼버렸습니까? 결국엔 1월 14일 시가 대비 고가 장대양봉 27%, 그 이후에도 이렇게 완벽한 시세가 도출이 되었습니다. 그러니 칠봉이와 함께라면 뭐다? 우리 구독자가 대한민국 1등 주식 맛집 무료 공부방에서 실시간 무료 추천주를 요렇게 안겨드리고 있어요. 이런 무료 공부방 문자로 숫자 3만 적어서 5017-9028번으로 숫자 3번만 딱 하나 문자로 보내셔도 우리 공부방 바로바로 3초 만에 입장이 가능합니다. 대한민국 1등이야. 그 누구보다도 자신 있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겁니다. 절대로 먼저 전화나 문자도 보내지 않아요. 이런 거 하는 애들 죄다 사기꾼입니다. 지금 칠봉이가 드릴 수 있는 첫 번째, 오늘부터 사면 대박이 날 종목은 바로 삼성 SDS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을 왜 드리느냐? 이렇게 주가가 올라갔다가 쫙 그어보세요. 변곡 맥점에 마찬가지로 고가가 고가가 고가에서 저점을 계속 올려주는 마찬가지로 이 종목이 삼성 SDS가 완벽한 변곡 맥점이다. 이런 가운데 수급도 좋습니다. 로봇에 따른 모멘텀도 있는 기업이지요. 이에 따라서 우량주로서 마찬가지로 대장주로서 마찬가지로 요즘 대장주들 추세가 굉장히 좋습니다. 시가총액이 무려 지금 13조 원이 되는 이런 삼성 SDS 마찬가지로 어떻습니까? 금요일장에 이런 외국인의 수급이 딱 들어오고 마찬가지로 프로그램 매수세가 굉장히 좋은 가운데 차트가 완벽하게 변곡 맥점으로 만들어졌어요. 이런 SDS 마찬가지로 지금 SDS가 삼성 저점 매수에 18만원, 지금이 완벽한 저점 매수 기회다. 또다시 이런 것이 변곡맥점이 나타났기 때문에 이 전고점까지 뚫으러 장대 한봉이 땅 명확하게 도출이 될 종목이 어떠한 종목이다? 삼성 SDS다. 이에 따른 오픈 AI와 국내 reseller 파트너사는 삼성 SDS가 유일합니다. 이에 따라서 챗GPT를 만든 오픈 AI에 따라서 일전에 자 삼성의 이재용 회장이 챗GPT CEO 샘 올트먼과 회동 후에 어떻게 된다? 챗GPT를 국내 기업에 제공을 하겠다. 이에 따른 최초 reseller 파트너 계약을 체결한 기업이 바로 삼성 SDS입니다. 그런 삼성 SDS뿐만 아니라 뭡니까? 하드웨어 로봇 제조보다는 AI 기반의 로봇 서비스 및 업무 자동화를 하는 디지털 전환을 지원하고 있는 기업이에요. 이에 따라서 삼성 SDS는 소프트웨어 로봇, 마찬가지로 hyper automation, 이에 따라서 AI 에이전트까지 마찬가지로 이런 업무를 하는 로봇 비서 기능까지도 가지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트가 일단은 완벽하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수급 또한 좋고 이런 삼성 SDS 마찬가지로 차트가 변곡 맥점에다가 저점은 올려주고 또다시 이런 시세를 폭등을 왜 안겨줄 수밖에 없는 차트냐. 마찬가지 이 종목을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한화 시스템도 칠봉이가 변곡 맥점에 미친 타점이 왔습니다. 이러면서 고점에서 고점에서 이렇게 딱 선을 그었을 때 변곡 맥점이 떨어진 이후에 어떻게 돼버렸습니까? 결국엔 장대 한 봉과 장대 한 봉과 마찬가지로 내리막 엄청난 신고가의 흐름을 가버렸습니다. 그러니 마찬가지로 이렇게 완벽한 시세가 땅땅 도출이 된 이 변곡 맥점이 칠봉이가 뭐라 말씀드렸어요? 자, 여기를 한번 보셔라. 자, 1월 9일 날 이렇게 한화 시스템 65,000원에 명확하게 방산의 대장주로서 이렇게 오전 9시부터 1월 9일 날 65,000원에 땅땅 안겨드렸어요. 결국엔 어떻게 돼버렸습니까? 1월 9일 날 시가 대비 고가 28% 장대 양봉 쭉쭉 올라가면서 벌써 이 시작점부터 말씀드린 저점부터 칠봉이 말 믿고 따라오신 분들 이렇게 63%라는 이런 시세가 안겨드렸습니다. 나타났지요. 그러니 마찬가지 이런 한화 시스템도 변곡맥점 그리고 똑같이 이런 현대건설도 마찬가지로 변곡맥점 차트로서 고점에서 선을 하나 딱 그었을 때 어떻습니까? 저점은 똑같이 올라가는 이런 시세에서 명확한 원전과 전력설비의 핵심이지요. 이런 현대건설도 변곡맥점이 딱 나타난 이후에 이렇게 장대양봉과 내리마 폭등을 하는 엄청난 시세가 도출이 되었습니다. 그러니 이런 종목군들도 수급까지 외국인과 기관과 금융투자 수급까지도 굉장히 좋았었고 이에 따라 완벽한 모멘텀이 있었고 이런 현대건설도 칠봉이가 이렇게 완벽하게 현대건설 신고가 급등 예언까지 말씀을 드리면서 요렇게 마찬가지로 전고를 뚫으러 올라갑니다. 이런 종목군들 이렇게 말씀드린 현대건설 1월 12일 날 똑같이 무료 추천주 드려가지고 SMR 원전 협력 대장주지요 84,500원 오전 9시부터 이렇게 드린 명확한 이 시점부터 올라가면서 지금 얼마입니까? 10만 5,900원까지 올라가는 이런 완벽한 시세가 도출이 되었습니다. 그러니 칠봉이가 오늘 삼성 SDS라는 종목을 명확하게 변곡 맥점에 따른 마찬가지로 로봇과 이런 완벽한 모멘텀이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을 가지고 왔어요. 아셨지요? 그리고 두 번째 종목은 어떠한 종목이냐? 바로 한전기술이라는 종목입니다. 이런 한전기술도 어때요? 변곡 맥점 이후에 주가가 지금 상승하는 이런 추세가 나타났습니다. 똑같아. 전고를 명확하게 전고를 뚫어버리는 의미 있는 시세가 딱 도출이 되었어요. 이런 한전기술도 마찬가지로 외국인과 기관계 수급까지도 굉장히 좋은 가운데 마찬가지로 이런 한전기술도 마찬가지로 원전과 전력설비에 따른 AI 핵심 모멘텀 수급과 차트까지도 완벽하기 때문에 12만원 마찬가지로 전고 돌파에 따른 명확한 매수 기회가 딱 옵니다. 그러니 그때 명확하게 잡으시면 돼요. 결국에는 이런 것들이 장대양봉이 땅땅 꽂혀버리는 엄청난 시세가 도출이 될 종목입니다. 이런 한전기술도 칠봉이가 자, 주가가 만약에 빠진다, 음봉이 나타난다, 그에 따른 대응을 잘하시면 되지요. 그 가격이 얼마냐? 바로 12만 2천원, 바로 또다시 12만 2천원에 이 일전에 이런 명확한 저항 위치에 마찬가지로 저항이 지지로 변환이 되는 이런 부분까지 떨어져도 결국에는 이것이 기회가 되면서 또다시 빵빵 올라가는 추세가 나타날 것이니 이에 따른 대응과 손익비를 잘 따지시면서 진입하시면 될 종목입니다. 한전기술 잘 보세요. 이 12만 2천원 마찬가지 이 가격도 잘 보시고 또다시 추세가 완벽하게 나타날 종목입니다. 이런 한전기술을 칠봉이가 일전에도 뭐라 말씀드렸습니까? 1월 14일에도 원전과 전력설비 대장주 주가 전망 말씀드리면서도 잘 보셔라, 이렇게 차트를 통해서 마찬가지로 똑같은 이런 흐름에서 이 영상을 잠깐만 복귀해 보시면 나타날 종목이다. 어떠한 종목이 바로 써드리겠습니다. 한전기술이 장대양봉보다 일촉즉발이다. 이런 거 잘 보세요.
이렇게 칠봉이가 한전기술이 장대양봉 일촉즉발이다 이렇게 말씀드린 이때가 가격이 11만 6,200원이야. 결국에는 이런 한전기술도 어떻게 돼버렸습니까? 12만 9,000원까지 올라가 버리잖아. 이러니 칠봉이가 1월 14일날 말씀드려도 하루 조정받고 또다시 금요일장에 장대양봉이 나타나면서 시가 대비 고가 13% 이런 시세가 명확하게 도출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런 종목이 전고점을 뚫었기 때문에 또다시 장대양봉이 꽂혀버리는 이런 시세가 명확하게 나타나요. 이런 한전기술 칠봉이가 우리 공방에서 올해 원자력에 따른 실적에 따른 급반등에 따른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목표가는 지속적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러니 마찬가지로 칠봉이가 이렇게 말씀드린 명확하게 여기 한번 보세요. 1월 13일 날 이렇게 한전기술 마찬가지로 칠봉이가 둘은 이런 10만 6,500원 1월 13일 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에 따라 마찬가지로 변곡맥점이었지요. 12만원을 돌파해버릴 겁니다. 이렇게 명확하게 써드렸습니다. 그런 가운데 칠봉이가 말씀드린 또다시 한전기술 어떻습니까? 변곡 맥점에 화살표까지 그려드리면서 1월 12일 날 10만 2,900원 SMR과 전력설비 대장주입니다. 땅땅 말씀드린 날짜가 언제입니까? 바로 이날입니다. 이날 98,300원 1월 12일 날 바로 이 캔들에 말씀을 드리고 전고를 뚫으러 역시나 올라가는 시세 도출이 되었지요. 또다시 그러면서 엄청난 시세가 도출이 되면서 벌써 칠봉이가 말씀드리고 나서 이런 완벽한 시세 무려 30% 시세가 도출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차트가 만들어졌고 명확하게 칠봉이가 영상을 통해서 종목명을 설명해 드리면서 이렇게 우리 공방에서 실시간 타점을 명확하게 잡아드리잖아. 근거 있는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 구독자가 29,200여 명이 넘지요. 무료 추천주를 실시간으로 안겨드리고 있는 우리 무료 공부방 칠봉이 함께라면 뭐다? 행복한 투자가 무조건 됩니다. 우리 무료 공부방 문자로 숫자 3만 적어서 이 번호로 숫자 3번만 딱 하나 문자로 보내시면 우리 공부방 바로바로 3초 만에 입장이 가능합니다. 오늘 또 올라갈 종목군들은 명확하게 많아요. 오늘 오전부터 그러니 주가가 빠지던 올라가든 강한 시세를 주는 이런 대장주 우량주 잡으시라고 한전기술 드렸습니다. 첫 번째 종목 어떠한 종목 드렸어? 칠봉이가 마찬가지로 잊어버리실까봐 삼성 SDS라는 종목을 명확하게 드렸습니다. 이 삼성 SDS 지금의 가격 17만 5천원 잘 보세요. 마찬가지로 지금 그리고 한전기술 마찬가지로 드렸습니다. 지금의 이런 명확한 가격 12만원대 잘 보세요. 나중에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세 번째 종목은 어떠한 종목이냐? HJ 마찬가지로 중공업입니다. 이 종목군도 마찬가지로 변곡 맥점에 마찬가지 바닥을 명확하게 지지라인을 보여주고 저점을 올려주는 이런 추세가 지금 나타나고 있어요. 그러니 이런 것이 일전에 이런 저항라인이 32,500원까지 뚫고 올라가는 이런 시세가 도출이 될 종목으로서, 자, 조선업에 따른 마찬가지로 외국인과 기관계의 수급이 지속적으로 유입이 되고 있고, 마찬가지로 이런 HJ중공업이 상승 1파동이 나왔고 지지라인을 보여주면서 이 전고를, 이 일전의 전고를 뚫으러 올라가는 지금 상방 추세로 변환이 되었습니다.
이런 HJ중공업 명확하게 이제 조선업의 핵심 바로 HJ중공업이 또다시 올라가는 지금 26,000원 이 가격이 완벽한 저점 매수 기회가 됩니다. 이렇게 추세가 명확하게 이 박스권을 돌파하고 시세가 나타날 때 이럴 때 타점을 잡고 들어가셔야지만 어떻게 된다? 또다시 전고점을 뚫고 올라가는 장대 양봉이 땅땅 꽂혀버리는 이런 시세가 명확하게 도출이 될 종목이 HJ중공업이야. 이제 또다시 미 해군에 따른 트럼프의 전함이 일정이 60일 내에 이제 확정이 됩니다. 한미 조선 동맹이 이제 진짜로 실체화가 되는 이런 시기가 이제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최근 들어서 이렇게 삼성중공업도 마찬가지로 올라가는 추세가 나타났다가 빠졌지요. 또다시 전고를 뚫으러 올라가는 시세가 명확하게 도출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마찬가지 한화오션 어떻습니까? 한화오션도 역시나 올라갔다가 박스권 올라갔다가 빠져도 결국에는 올라가면서 이 전고를 명확하게 딱 터치를 하고 지금 5일선을 지켜주면서 양음양을 보여주잖아. 이런 것이 또다시 폭발적인 시세로 도출이 될 거기 때문에 빠진 만큼 올라가는 추세가 나타나는 겁니다. 그러니 이런 종목고 또다시 엄청난 폭등이 나타나요. 장대양봉이 땅땅 나타난다고. 이런 종목군들이 대장 아닙니까? 그러니 현 HD 현대중공업도 똑같이 전고를 뚫어러 올라갔잖아. 자리 지켜주잖아. 이렇게 빠졌던 하방 추세에서 상방으로 단번에 올라가잖아. 그러니 이런 HJ중공업, 세진중공업 이런 종목군들이 또다시 지금 뭐다? 저점 매수 기회가 됩니다. 이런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도 올라갔던 주가가 분명히 빠지면서 지지라인을 명확하게 쌍바닥을 딱 만들어주고 추세를 또다시 올라가는 추세로 변향이 되지요. 그러니 칠봉이가 이런 한화오션 12만 8,800원에 1월 8일날 명확하게 전고를 또 뚫어버리는 이 명확한 시세가 나타날 때 이렇게 안겨드리니 올라가고 올라가고 올라가면서 역시 자리를 지켜주는 모습, 이런 상승을 전고를 또다시 터치하는 모습이 명확하게 나타나는 이런 근거 있는 타점을 실시간으로 안겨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 칠봉이가 이렇게 말씀드린 한화오션도 역시나 올라가는 완벽한 시세. 그러니 칠봉이만 믿고 따라오시면 뭐다? 행복한 투자되는 우리 무료 공부방 문자로 숫자 3만 적어서 5017-9028번으로 숫자 3번만 딱 하나 문자로 보내시면 우리 공부방 바로바로 입장이 가능합니다. 바로 3초 만에 이렇게 들어오시는 분들 명확한 수익 안겨가세요. 이런 HJ중공업 또다시 변곡 맥점이 왔고 이에 따른 시세가 도출이 될 종목이기 때문에 가지고 온 겁니다. 이러니 칠봉이 영상 보시는 분들 오늘 말씀드린 종목 HJ중공업 마찬가지 변곡 맥점이지요. 이에 따라 한전기술, 이에 따른 삼성에스디에스 이런 종목군들 추세와 광기에 폭등이 나타날 저점 매수 기회를 절대로 놓치지 마세요. 주도주입니다. 대장주입니다. 이런 명확한 종목군들 잡으셔가지고 시세를 1월달에 명확한 폭등 안겨가세요. 칠봉이 영상 보시는 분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댓글에다가 폭등이라고 안 남겨주신 분들 꼭 좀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지요? 감사합니다.